다른 분들은 다 이렇게 카메라 이렇게 해서 하나? 아니 카메라도 이렇게 해서 내가 나를 이렇게 하고 싶은데 어디다가 달아야 돼 이거는. 와. 원래 같이 가는 동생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점심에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저 혼자 가게 되었습니다. 와, 날씨 너무 좋다. 밴쿠버는 한 10월, 11월 정도부터 한 3, 4월까지 비밖에 안 와요. 비만 오고 진짜 비만 와요. 중간중간에 좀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는데 거의 그런 날이 거의 없고 진짜 비만 와요. 아, 그리고 서머타임도 끝났으니까 해도 되게 빨리 지거든요. 12월 달이 좀 해가 좀 절정으로 짧은 기간인데 지금 12월 한 중순 그쯤 기점으로 해서 해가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 1분씩 조금 조금씩.
중간 체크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그냥 여기 물 두 개랑 밀키스, 이따가 먹을 거 밀키스, 그리고 지금 뭐 컵라면부터 해가지고 뭐 여러가지 이렇게 쫙 있는데 몰라요. 일단 다 챙겼어요. 다 챙겼고 위에 체크 한번 했고 이제 한 30분 정도 더 가면 되거든요. 30분 정도 다시 가 볼게요. 아, 이거 힘드네. 미국에 계신 분들도 그러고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요런 게 휴게소예요. 딱 그냥 도로 하이웨이 쫙 가다가 중간에 딱 이런 게 있는데, 여기에 있는 게 필수적으로 있는 게 이제 스타벅스, 그리고 맥도날드, 다른 뭐 패스트푸드점, 그리고 이제 뭐 은행 업무 보는 거. 여기가 어떻게 보면 다운타운이라고 하잖아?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미국도 로드 트립을 제가 했었는데 계속 운전하다가 중간에 또 쉬고 싶으면은 이런 데 와가지고 또 햄버거 먹고 스타벅스 커피 먹고 또 달리다가 또 햄버거 먹고 스타벅스 먹고 그냥 약간 그런 느낌? 자, 이제부터 비포장도로가 시작되고요. 거의 다 왔어요. 와, 이제 밖에는 햇빛이 그래도 들어와가지고 구름 사이로 들어와가지고 되게 밝아요. 근데 여기 바로 이렇게 나무들, 큰 나무들 사이에 있는 숲속으로 들어오니까 그 어둡냐. 와, 씨. 다행히 여기 오프로드가 있는데 이 오프로드 정도면은 승용차도 그냥 올 정도 오프로드거든요. 그래가지고 딱히 제 차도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오자마자 이제 보이는 게 저기 곰 조심하라고, 곰 나올 수 있다고 하고, 여기 다리만 건너면은 됩니다.
그때 여기 캠핑카가 하나 있었거든요. 캠핑카 아저씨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때 보니까 여기서 막 몇 박, 한 일주일 정도 하시고 계시던데, 지금 3시 반인데 한 1시간? 1시간 반 정도 뒤면은 해가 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먹을지 모르겠지만. 추워, 해가 더러워졌네. 아, 뭐 없어요. 없는데 일단 꺼내볼게요. 아이스박스 꺼내고 일단은 뭐 꺼냈는데, 아, 여기서 1박을 하면 맥주라도 먹는데 맥주도 못 먹어. 이거 밀키스를 먹고 있어야 돼 지금. 맛있네. 오늘은 일단 라면이랑 그 커피 한 잔 먹고 가는 걸로. 팬케이크를 살라고 집에서 가져왔어요. 이거 팬케이크랑 아씨 이거 허니 소스까지 가져왔는데 계란을 안 가져왔네. 아, 나 미치겠네 진짜로. 일단은 이 라면부터 먹을게요. 밥부터 채워야 돼가지고 세팅을 좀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일할 때 쓰는, 촬영할 때 쓰는 사다리인데, 오늘의 목적은 밥상입니다. 밥상. 차에 항상 의자가 두 개씩 있어요. 의자, 이 캠핑 의자를 항상 넣고 다니는데 두 개를 펴보겠습니다. 요거 이번에 이 가스 새는 게 무섭더라. 이렇게 하고 이 정도면 되겠지? 여기가 좀 기우네. 좀 이게 맞나? 해서 오씨, 오, 무서운데? 오, 오씨, 뭐야?
화력이 세가지고 금방 될 거예요, 금방. 이제 기다리는 동안 라면에 스프 좀 넣고. 아, 열악하다, 진짜 열악해. 와, 이게 뭐고. 쓰레기는 다 집에 가져가는 걸로. 오늘은 약간 유튜브 테스트 겸, 그래도 제가 집에 이제 제가 사진을 찍다 보니까 집에 카메라도 있고, 뭐 동생들이나 친구들이 준 선물 그 마이크도 있고 막 이것저것 있어가지고 집에서 놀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지금같이 시간도 많은 시기에. 그렇다고 막 사람 많은데 가긴 싫고, 또 그렇다 보니까 집에 있으면 더 다운되는 것 같아요. 작년에 한국으로 가려고 했다가 한국에서 제주도에서 이제 몇 달 지내면서 사진 작업도 하고 약간 좀 스트레스 좀 풀고 그러려고 했는데 코로나가 그때 팡 터진 바람에 이제 돈도 다 환불해 드리고, 그때 이후로 약간 좀 하락세 타는 것 같아요. 제 기분도 그렇고 캐나다의 생활도 그렇고, 기분 좋다가도 갑자기 이제 확 다운되고. 근데 그 누구나 다 마찬가지니까 이런 걸 술도 안 먹고 혼자 이런 거 얘기한다고? 맥주도 없이? 여기서 1박을 다음에 하러 와야겠어요. 다음 2화 두 번째를 제가 찍을지 안 찍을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찍을 때는 제가 친구 한 명이나 두 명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서 텐트 치고 1박 하면서 고기도 먹고 이런저런 캐나다 생활 얘기도 하고 그런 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배고프니까 일단 먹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 한 5, 6년 전에 왔으니까 20대의 반은 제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랑 못 본 거예요. 그 친구들도 분명히 저만큼 성숙했을 거고, 뭐 그 마인드적으로 마음 좀 변화가 있을 거고, 뭐 좋은 쪽이든지 나쁜 쪽이든지. 오히려 한국에 있으면은 잘 안 만났던 애들, 그리고 잘 안 만났던 형들 누나들도 여기 있으니까 그냥 시간이 많으니까 혼자 이렇게 멍 때리다가 생각나게 되더라고요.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랑 기회 되면 한번 와보고 싶은데 그게 쉽지 않네요. 한국에서 저 보려고 온 친구들은 2명 있는데 워홀로 온 친구들까지 포함하면은 3명.
좀 더 좋은 추억을 만들 걸 그랬어요. 그때 당시에는 제가 정신적으로 좀 힘들 시기였고 되게 막 이게 뭐 자랑은 아니지만 약간 우울했었고 그때 약간 그래가지고 경제적으로도 되게 완전 안정된 상태가 아니었고 해서 마음 같아서는 비행기표도 보내주고 싶고 진짜 호텔 딱 예약해주거나 우리 집으로 와라 하면서 방도 하나 내주고 그러고 싶은데 하우스에 사는 것도 아니고 제가 지금 경제적으로 되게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좀 그렇더라고요. 제가 워낙 필요하고 또 다시 필요하고 모카포트, 그리고 요거는 커피 그라인더입니다. 수동 그라인더, 손으로 갈아 먹는 거. 사실 집에서도 커피를 내릴 수가 있고 집에도 머신이 있어요. 집에서도 내릴 수가 있고 오는 길에 카페도 많아요. 진짜 카페 천국인데 여기 애들도 커피 좋아해가지고 쉽게 커피를 구할 수가 있는데 또 이런 데 왔으니까 한번 돌려줘야죠. 이거 돌리려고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 보면 약간 입자를 조정하는 그런 기능도 있고 한데 일단 그냥 기본 그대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이제 제가 집에서 가져온 원두가 집에 whole bean, 그러니까 통 원두가 있어요. 이거를 제가 이제 갈아 먹기도 하는데 일단 여기 한번 넣어볼게요. 넣어서 갈도록 해보겠습니다. 와, 아, 아직 멀었어. 아, 이 정도만 넣고 오케이, 커피까지 완성이 됐고 그리고 파타고니아 컵은 제가 옛날에 캠핑 갈 때 산 걸로 지금 한 2, 3년째 집에서도 쓰고 밖에서도 쓰고 잘 쓰고 있습니다. 아, 좀만 식혀야겠다. 팬케이크를 먹으려고 지금 팬케이크랑 저 뭐야 그 그릇이랑 또 뭐 있어 또 재료 끝이지? 물이랑 가져왔는데 계란을 안 가져와가지고 오늘은 이제 여기 그냥 테스트 겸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듯이 그냥 어떻게 찍으면 될까 약간 그런 게 테스트에 테스트. 그러니까 어쨌든 저의 컨셉은 밴쿠버에 있으면서 제가 이제 캠핑도 갈 거고 하이킹도 할 거고 그리고 뭐 아웃도어 위주로 이제 많이 돌아다닐 건데, 제가 이제 하는 일도 사진 일도 약간 그런 쪽에서 찍는 걸 좋아해요. 실내 촬영보다는 약간 밖에서 찍는 거를 더 좋아해서 혼자 많이 나와서 막 장소도 헌팅하고 그런 편인데, 거기서 이제 얻어 걸린 이런 장소들 그리고 군데군데 제가 지금 몇 군데 이제 더 가야 되는데 그런 곳들도 유튜브로 만들면서 영상으로 만들어가지고 한국에 있는 내 친구들 그리고 내 가족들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 그리고 밴쿠버에 사는 사람들 그리고 한국에 사는 사람들도 그냥 볼 수 있으면은 보면서 조금이라도 이런 소통을 좀 하면 좋을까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만들게 됐고, 팬케이크 이거는 다음에 하고 커피 한 잔 먹고 다음 2화 3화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cheers.